안녕하세요. slow주식입니다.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 일요일이고요. 어, 내일 관심 뉴스를 제가 찾아봐서 지금 뭐 아침에 올려드리는 것보다 지금 먼저 한번 더, 어, 상기시켜 드리려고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. 그럼 팔월 이십칠일 뉴스 일요일 한번 같이 보시겠습니다. 어, 먼저 뉴스 같이 보시기 전에요. 어, 뭐 뉴스 테마는 많지만 뉴스는 많아요. 많은데 근데 새로운 테마는 뭐 변동이 없습니다. 뭐 그대로 이 정도? 이 정도이니까요. 이런 일단은 이렇게 알고 뉴스를 같이 보시겠습니다. 어, 먼저 뉴스핌 뉴스인데요. 이거 잭슨홀 관련이죠. 이거 제가 제 블로그에 이거는 벌써 올려드렸거든요. 불확실성만 남겼다. 뭐 금리를 더 올릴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를 하, 남기고 뭐 더 우리의 목표는 인플레이션이 이 퍼센트, 이 퍼센트대다라고 계속 그런 이야기를 했으니까요. 뭐 그닥 변동성은 주지 않았어요. 근데 다만 저희, 저희가 이제 주목할 게, 음, 구월 이십일인가요? 블로그에 적어놨는데 그때 미국 금리 인상 결정이 있습니다. 일단, 일단 그게 가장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. 어, 다음은 파이낸셜 뉴스인데요. 라가르드 이씨비 총재 인플레 장기화 리스크 경고. 일단 뭐 유럽 쪽도 지금 경제가 뭐 그닥 좋은 것 같지가 않아요. 그 제가 잘 못 봐서 그러는가, 그 피엠아이인가요? 그 생산가, 생산자 물가지수였나? 그 제가 잘못 봤을지 모르는데 그게 계속 뭐 안 좋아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. 뭐 어, 경제가 아직 살아나지 않으니까요. 인플레이션이 끝나려면, 끝나려면 이제 금리도 같이 내려야 경기가 활성화 될 건데, 일단은, 어, 유럽도 안 좋다 이렇게 보고 그냥 넘어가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한겨레 뉴스인데요. 파월 물가 여전히 높아 한국도 다시 삼 퍼센트대 예상. 저기 이제 소비자 물가 지수가 다시 삼 퍼센트대까지 올라갈 거라고 하는데, 요새 유가 상승이 좀 계속 되고 있는 뉴스가 또 있어요. 유가 상승 뉴스가 있기 때문에 이 유가 상승으로 인해서, 어, 다시 소비자 물가지수 씨피아이가 올라갈 수가 있는데요. 유가하고 거의 구리 가격이 올라가면은 뭐 이게 씨피아이가 잘 올라가니까요. 이 점 주의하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이 연동해 가지고 한국은행에서 소비자 물가 상승률 차트예요. 지금 보시면은 뭐 이 점 삼 퍼센트 된, 이 점 삼 퍼센트대인데 이게 다시 삼 퍼센트까지 올라간다는 이야기가 있으니까요. 이게 소비자 물가지수가 올라가면은 또 원래 이게 인플레이션이 올라가면 잡을 수 있는 게 금리를 또 계속 올리는 방향밖에 없어요. 그게 또 소비자들한테 다시 우리 서민분들이나 기업분들한테도 금리가 오른다면은 더 부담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점도 한번 생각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다음은 뉴시스 기사인데요. 에이아이 로봇 성큼, 서빙은 기본, 승강기 타고 불도 끈다. 이게 간편하게 보시면요, 뭐 여기 써있네요. 서울 뉴시스, 유진 로봇 고카트, 부평 지하상가 주행 모습. 이게 자율주행한다고 뭐 이게 한다고 써있네요. 뭐 이거 뉴스를 이렇게 한번 뉴시, 뉴시스에서 한번 검색해 보시면 읽어볼 수가 있고요. 일단은 유진 로봇이라고 적혀 있는데 여기 이것만 보시고 아, 유진 로봇이구나 하면서 바로 차트, 아니, 사신, 아니, 매수를 하시는 게 아니, 아니시고 항상 차트는 확인하셔야 합니다. 너무 고가에서 사시면 안 되시니까요. 어, 또 여기 보시면 이제 불 끄는 로봇 하는데 여기 적혀 있죠. 여기 레인보우 로보틱스, 예, 불 끄는 사족용 로봇 이종 개발을 추진한다. 로보틱스 여기 나와 있는데 이것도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항상 차트는 확인하셔야 돼요. 차트가 너무 고점에 있으시면 사시면 안 돼요. 제가 교육 일 강 뭐 이동평균선의 이해를 찍어서 올려드렸죠. 거기 뭐 가격 조정, 기간 조정 거치고 다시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시세를 분출한다. 이런 과정이 격격하기 때문에 항상 고가놀이 하는 것들은 조심하셔야 돼요. 다음 뉴스입니다. 머니투데이인데요. 국토부 철근 누락, 지에스건설 십 개월 영업정지 처분 추진. 어, 철근 누락한 과정에서, 어, 영업정지가 나왔다니까요. 이건 반대로 생각하시면은 철근 누락했다는 건 철근 수요가 적었다는 얘기거든요. 빼먹었다는 얘기. 만약에 금리가 내리면은 다시 철근 쪽, 철강 관련 쪽 이런 쪽이, 어, 영업정지 처분 받을 정도니까 철근을 다시 많이 넣어야겠죠. 원래대로 넣어야겠죠. 많이 넣는 게 아니라 원래 넣을 수, 이, 어, 누, 넣어야 할 개수만큼 다시 넣어야겠죠. 그때 되면은 한 번은 더 생각해 볼 수 있으니까요. 이 철근 누락을 반대로 생각하시면 됩니다. 다음은 매일경제 뉴스인데요. 이 정도까지 예상 못했다. 이러다 망할라. 중수산물 금지 이래 충격. 오염수 방류에서 중국이, 어, 수산물 전체, 어, 일본산 수산물을 전, 전, 전체를 금지했어요. 수입을. 저 이것도 제가 한번 뉴스 저번에 올려드렸습니다. 이미. 어, 이미 올려드렸으니까요. 뭐 이거 근데 그냥 건강 생각한다면은 뭐 이럴 것 같아요. 저희도 뭐 지역별로 후쿠시마 쪽하고 그 위쪽이랑 아래쪽별로 해서 그쪽 거는 수입을 안 하고 있으니까요. 이거는 어떻게 보면은 국민들 위해서는 잘, 잘한 거라고 생각합니다. 그 국가 자체로만 생각한다면요. 그러니까 이것도 한번 보시고 이 관련하면은 다시 반대로 생각하시면은 뭐 중일 감정 싸움이니까요. 그 관, 그거에 관해서 또 뭔 테마가 있는지 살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예, 바로 한국경제 뉴스인데요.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바로, 바로 반일감정, 중국 반일감정, 일본으로 크게 말하면 본병 당할 수도. 중국 분들이 이게 좀 한번 또 이게 억하심정 가지면은 옛날에 저희 사드 배치 했을 땐가요? 그때 우리나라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, 뭐 가게 기업 차렸던 분들 막 다 난리 났었죠. 막 때려 부시고 했는데, 어, 크게 뭐 사람이 안 다쳤으면 하는 마음입니다. 이 반일 감정 가지고 있으니까요. 역으로 우리나라에 또 이제 한중 갈등만 없다면은 역으로 우리나라에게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. 지금 유커 유입도 막 되고 뭐 화장품 관련주도 올라가고 하니까 그것도 한번 계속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이제 우리나라만 아니고 이거 서울신문 기사인데요. 한중 따라하지 말자. 대만 소금 사재기 자제 촉구. 그러면은 이게 소금 사재기가 이게 세계적으로 만약에 번진다면은 소금 관련주, 뭐 신송홀딩스, 샘표식품이 상한가를 갔죠. 그리고 상한가봉은 항상 강한 지지 그런 자리이기 때문에 계속 주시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대만 소금 사재기, 그러니까 소금 관련주 한번 계속 보시고요. 다음은 이데일리 뉴스인데 규제전 삼 오자 중 반도체 장비 수입 칠십 퍼센트 급증. 지금은 뭐 이게 칠십 퍼센트 급증했지만 만약에 미중 갈등이 심해져 가지고 장-, 반도체 장비가 수입이 안 된다면은 그때는, 어, 지금 급증이지만 그때는 이제 급감이할 수도 있으니까 항상 역으로도 생각하는 그런 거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. 뭐 반도체 장비 수입 급증한다고 해도 이게 반도체주가 지금 움직이지 않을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그것도 유의하시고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. 어, 아까 한국은행 관련해 가지고 제가 그, 이, 이 뉴스죠. 이 뉴스. 그, 뭐죠? 그, 한국은행 이 인플레이션이 삼 퍼센트까지 더 갈 수 있다. 파월 의장이 말했듯이 그 기름값이 지금 오르고 있으니까 아까 말씀드렸죠. 기름값 오르고 원유값이 오르고 구리값이 오르면은 씨피아이가 더 증가할 수 있, 있다. 아까 제가 말씀드렸는데 지금 칠 주 연속 오름세라고 하니까요. 이것도 또 한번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일단은 씨피아이가 더 올라갈 수 있다니까 그 점 대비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파이낸셜 뉴스입니다. 현대모비스 파이브지 기반 완전 자율주행 핵심 기술 개발 나선다. 이거랑 같이 엮인 뉴스가 또 있는데요. 또 어, 이건 조선일보 뉴스인데 모비스, 현대모비스겠죠? 예, 퀄컴 자회사와 파이브지 기반 자율차 통신 기술 개발. 그러면 여기서 보실 것 같으면 이제 자율주행주 그 보시면서 파이브지, 식스지 관련 저번에 뉴스 식스지 뭐 개발하네 어쩌네 하는 그런 뉴스도 있었거든요. 어, 아무튼 파이브지 관련이 뭐 식스지 관련 같으니까요. 파이브지 관련주도 한번 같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어, 아까 말한 중일 그 감정, 그게 이제 저희 역으로 뭐 유커 유입했다 해서 아까 연합뉴스인데요. 이제 수문상, 수문장 교대식 관, 관람하는 관광객, 뭐 유커 유입했다 그런 뉴스인데요. 유커가 일단 유입됐다는 뉴스는 계속 나오고 있어요. 지금 테마가 변동성이 별로 없습니다. 그러니까요, 계속 테마가 변동성이 없으니까 지금 보시던 대로 계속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다음은 로봇신문인데요. 어, 이 기사는 팔월 이십사일 기사인데 계속 이제 팔월도 다 갔죠. 구월 달 다가오면은 로보틱스 코스피 상장 급물살, 이 뉴스가 좀 자세히 잘 나와 있어요. 수요 예측은 구월 십일일, 십일일에서 십오일이며 일반 청약은 구월 이십일일, 이십일일에서 이십이일 진행 예정이다. 공모가액은 구월 십구일 확정된다. 이 주관사 나와 있습니다. 케이비증권, 엔에이치투자증권, 크레딧 스위스 증권이다. 한국투자증권, 미래에셋증권. 아이피오 공모주 하실 분이면은 이 뉴스 보시고 미리 준비하시는 게 나을 것 같습니다. 두, 두산로보틱스 현황 보시면요, 뭐 글로벌 기업 협동 로봇 시장 점유율 현황, 두산로보틱스 이천이십이 년 삼십사 점 팔 퍼센트인가요? 삼 점 육 퍼센트. 어, 삼 점 육 퍼센트인가 보네요. 뭐 점유율 현황은 삼 점 육 퍼센트인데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고 일단 아이피오 공모주 준비하시는 분들이 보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. 어, 뉴스가 그냥 계속 돌고 돌면서도 뉴스를 좀 그래도 소개를 가급적 빨리 진행해 드리려고 빨리 말을 해서 제가 발음이 안 좋을 수도 있는데요. 오늘은 팔월 이십칠일이고 테마가 팔월 이십오일 날 제가 올려드렸던 그런 테마에서 크게 벗어나지가 않아요. 벗어나지 않으니까요. 어, 계속 그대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이렇게 제가 보여드리는 대로 뭐 손해보험 같은 경우는 그냥 알고 계시고, 풍력에너지도 그냥 알고 계시고, 반도체 관련주도 그냥 알고 계시면 될 것 같고요. 일단 주요는 에이아이 챗봇, 챗지피티, 일본, 중국 소비 관련주, 육개 음식용 일 대체제, 이게 일단 주요 관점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뉴스 중에 아까 제가 잠시 본 뉴가, 본 뉴스가 있었는데요. 엘지 에너지 솔루션이 뭐 해외 공장을 짓는데 뭐 숙소 관련 거를 뭐 지어야 한다 하는데, 혹시 그 대기업들이 지금 뭐 다른 나라에다가 공장을 짓거나 뭐 이렇게 하는 관련해서 스마트 팩토리 주가 혹시 움직일 수도 있다는 생각을 한번 가지게 됐어요. 일단 그런 뉴스가 떴기 때문에 뭐 보시면은 뭐 현대무벡스도 있고, 뭐 에스케이 관련해서는 에스엠코어죠. 어, 이런 것도 한 번씩은 봐주시면 괜찮으실 것 같아요. 혹시 모르니까요. 일단 그래도 차트는 항상 보셔야 하니까요. 에스엠코어 같은 경우도 일단 차트를 돌렸어요. 돌리고 다시 누르는데 매물대가 위에가 많은데, 일단 매물대 테스트는 여기까지는 다 했으니까요. 이게 어디에서 멈춰서 다시, 어, 어, 가격 조정 지나서 기간 조정을 다시 갖는지 박스권을 잡는 게 중요해요. 박스권을 잡는 거를 확인하시고 들어가셔야 하니까 그런 거 한번 보시고 어, 어, 그렇게 대비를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 일단 뭐 스마트 팩토리가 움직일지 안 움직일지 모르지만 그런 뉴스가 있었기 때문에 한번 계속 지켜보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어, 이상으로 뉴스하고 테마를 전해드렸는데요. 어, 제가 발음이 좀 안 좋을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약간 지금 몸이 좀 많이 피곤해가지고 발음이 안 좋았다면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일요일 마지막 저녁 잘 보내셨으면 하고요. 내일 또, 어, 힘든, 힘든 하루가 될 수도 있고 좋은 하루가 될 수도 있지만 좋은 하루가 되셨으면 합니다. 일요일 저녁 시청해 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.